이 시간에는 커피머신 교재에 나와 있는 수위 감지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위 감지봉은 크게 탐침봉식, 강센서 감지식, 부레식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카페 대부분의 커피머신은 탐침봉식 수위 감지봉을 사용하는데 이 작동 원리는 물과의 접촉면의 저항값에 따라 수위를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커피머신은 마지스타 커피머신입니다. 커피머신 내부에 보일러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상단에는 탐침봉식 수위 감지봉이 있습니다. 탐침봉식 수위 감지봉은 보일러 상부 또는 옆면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모넬리 아피아 커피머신 같은 경우는 수위 감지봉이 옆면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커피머신은 탐침봉이 한 개입니다. 하지만 일부 고가의 커피머신은 고수위와 저수위 두 개의 탐침봉이 있습니다. 먼저는 저수위에 물이 닿으면 히팅이 시작되고 다음으로 고수위에 물이 닿으면 급수가 멈춥니다. 강센서 감지식은 빛이 수면계를 투시하여 물량을 제어하는 방식입니다. 위치는 주로 수면계 유리 표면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란실리오 커피 머신에 이렇게 강센서 감지식 수위봉이 있습니다. 이상 온수 스팀 밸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